별들 사이의 끝없는 암흑 속 태양의 온기가 더는 닿지 않고 수십억 년간의 침묵이 계속되어 온 그곳에서 인류가 만든 가장 오래된 두 기계가 외로이 표류하고 있었다. 수십 년 동안 보이저 일 호와 voyager 이 호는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우리의 조용한 사절단이었다. 그들의 오랜 장비는 여전히 하루 가까이 걸리는 엄청난 거리를 넘어 집으로 속삭이듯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하지만 최근 그 속삭임이 달라졌다. 신호들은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이상현상들, 자연적인 물체로서는 불가능한 방식으로 움직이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이 깊은 우주를 항해하는 유일한 존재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암시를 담고 오기 시작했다. 보이저 일 호가 먼저 이를 감지했고 잠시 동안은 고립된 미스터리처럼 보였다. 그러나 수백만 마일 떨어진 완전히 다른 경로를 여행하던 voyager 이 호 역시 정확히 동일한 현상을 포착했다. 그 순간 두려움은 현실이 되었다. 이것은 오류도 무작위적인 현상도 아니었다. 무언가가 저 밖에 있었다. 조직적이고 의도적인 무언가가. 그리고 두 보이저호가 그 존재를 막 확인한 참이었다. 수많은 심우주 미스터리가 그러하듯이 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것에서 시작되었다. 보이저 일 호의 telemetry 데이터 흐름 속에 묻힌 희미한 깜박임이었다. 처음에는 NASA 제트 추진 연구소 팀은 이를 우주선과 부유 입자가 항상 일으키는 종류의 정정이 같은 배경 간섭으로 치부했다. 그러나 임무 전문 연구원 엘리자 카라 박사가 이 이상 현상을 면밀히 조사했을 때 그녀는 뭔가 맞지 않는 것을 발견했다. 이것은 무작위적인 깜박임이 아니었다. 그것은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미묘한 빛의 반사, 즉 메아리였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무질서하지 않았다. 곡선을 그렸고 가속했으며 마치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 의해 조종되는 것처럼 꾸준함을 유지했다. 곧이어 보이저호의 플라스마 센서가 그녀의 육안이 암시한 바를 확인시켜 주었다. 그 물체는 자신의 궤적을 의도적으로 변경하고 있었다. 간단히 말해 이것은 우주잔해가 움직이는 방식이 아니었다. 시스템 분석가 카를로 로메로는 이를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드론을 발견하는 것에 비유했다. 부자연스럽고 제자리에 없는 그리고 분명한 목적을 가진 존재처럼 보인다는 것이다. 연구팀은 가능성들을 하나씩 제거하기 시작했다. 혜성이 아니었다. 꼬리나 승화 현상이 없었다. 소행성도 아니었다. 궤적이 너무 완벽했다. 먼지도 아니었다. 너무나 응집되어 있었다. 하나씩 자연적인 설명들이 사라져갔고 결국 그 물체가 보이지 않는 무언가에 의해 허공을 가로질러 안내되고 있다는 섬뜩한 현실만이 남았다.
연구원들이 이 이상 현상이 단순한 우연일 수 있는지 논의하는 동안 쌍둥이 탐사선과 멀리 떨어진 곳을 여행하던 voyager 이 호는 방안을 얼어붙게 할 데이터를 보내왔다. 그것은 거의 동일한 수치들, 즉 자기장 변동, 플라스마 이동, 그리고 보이저 일 호의 이상 현상과 일치하는 희미하지만 구조화된 펄스 신호를 기록하고 있었다. 이 교차 확인은 회의론의 마지막 피난처를 없앴다. 소프트웨어 오류일 리 없었다. 하드웨어 오작동도 아니었다. 수백만 마일 떨어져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두 우주선이 동일한 현상을 목격한 것이다. 유럽 우주국 분석가 엠케이 퐁테는 이를 미지의 배에서 오는 동일한 섬광을 포착한 두 등대에 비유했다. NASA는 조용히 상황을 삼 단계 경보로 격상시켰다. 현재의 과학적 설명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사건들을 위해 예비된 등급이었다. 더 이상 단순한 물체에 대한 문제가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사건, 즉 광대한 거리에 걸쳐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우주의 조직적인 움직임에 관한 것이었다. 그 함의는 명확했다. 저 밖에서 벌어지는 일은 무작위적이지 않았으며 동시에 여러 관측 지점에서 감지될 만큼 충분히 거대한 규모였다. telemetry 데이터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패턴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 패턴들은 이상 현상을 무한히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 물체는 하나만이 아니었다. 삼백다섯 개였다. 각각은 보이지 않는 격자에 묶인 듯 완벽한 간격과 궤적을 유지하며 서로에게 맞춰 움직였다. 우주의 자연적인 질서에서 작은 속도 차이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물체들을 서로 떨어지게 한다. 그러나 이 물체들은 편대를 유지하며 고정되어 있었다. 과학자들은 이를 새떼나 물고기 떼에 비유했다. 다만 이들은 금속성이었고 침묵했으며 알려진 모든 역학을 거스르는 우아함으로 우주 진공 속을 활공하고 있었다. 열 신호도 붕괴의 흔적도 불규칙한 회전도 없었으며 오직 조율되고 의도적인 움직임만이 존재했다. 더욱 이상하게도 보이저호들은 이 무리로부터 리듬감 있는 플라스마 펄스를 포착했다. 각 펄스는 구조화된 간격으로 반복되었는데 이는 단순히 움직임뿐만 아니라 통신을 암시하는 것이었다. 칼텍의 세레나 파텔 박사는 이 패턴들의 정밀함을 주목하고 그것들을 측정되고 의도적이며 우연의 산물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질서 정연한 언어에 비유했다. 다음의 발견은 이 현상을 가장 터무니없는 이론조차 넘어선 수준으로 밀어붙였다. 도플러 편의 데이터는 이 물체들 중 상당수가 인간의 기술뿐만 아니라 알려진 어떤 형태의 추진 방식으로는 불가능해야 할 속도로 움직이고 있음을 드러냈다. 엔진의 섬광도 배기 흔적도 없었으며 전통적인 추진력을 암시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대신 그것들은 마치 시공간의 직물 속 보이지 않는 흐름을 타고 움직이는 것처럼 주변 공간을 조작하며 활공하는 듯 보였다. 일부는 우리 은하 자체의 탈출 속도보다 빠르게 움직였다. 이는 우리가 지금까지 상상했던 어떤 추진 시스템의 도달 범위도 훨씬 뛰어넘는 성과였다. 이론 물리학자 엘레나 레예스 교수는 이를 비행이 아닌 서핑에 비유하며 공간 그 자체를 추진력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것은 이온 엔진도 아니었다. 핵 추진도 아니었다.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어떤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가장 오래된 두 우주 여행자를 증인으로 삼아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이 단계에서 두려움은 단지 이 물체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인류가 그들의 존재를 갑자기 알게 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것이었다. NASA의 심우주 분석가들이 이 무리의 행동을 해독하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지구에서는 뭔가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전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아마추어 무선통신 동호인들은 흔한 간섭음과는 다른 희미하지만 규칙적인 잡음 패턴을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무작위적인 폭발음이나 배경 우주 잡음이 아니었습니다. 이 맥동들에는 구조가 있었고 미묘한 규칙성을 띠었으며 보이저들이 가장 강렬한 이상 현상을 기록하던 시간대와 거의 완벽하게 일치하는 듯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로 치부되었습니다. 그러나 차고나 뒷마당에 고물 장비로 만든 장치를 이용한 독립적인 보고가 더 많이 들어오면서 그 일치는 무시하기에는 너무나도 정확했습니다. 일부 무선사들은 잡음 속에 묻힌 희미한 고조파를 포착했는데 이는 신호가 지구 대기권 높은 곳에 있는 무언가에 반사되거나 심우주로부터 전자기 스펙트럼의 우리 영역으로 직접 스며들고 있다는 것을 암시했습니다. 정보기관들은 조용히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상을 이해해서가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이러한 패턴을 감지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정교한 청취 장비를 갖춘 다른 국가나 존재들도 감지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늘어나는 이상 현상 목록에 직면하여 NASA, NASA와 이사, 이에스에이는 수십 년간 보관된 임무 데이터를 파헤치기 위해 합동 태스크포스를 소집했습니다. 희망은 단순했습니다. 전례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파이어니어 십 호, 파이어니어 십일 호 또는 뉴 호라이즌스 호와 같은 탐사선에 의해 이와 비슷한 무언가가 전에 감지된 적이 있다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에 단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었습니다. 팀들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오래된 원격 측정 기록, 자력계 판독치, 그리고 플라스마 데이터를 샅샅이 검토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검색은 허탕이었습니다. 유사한 형태, 일치하는 맥동 구조, 심지어 그러한 정밀함과 규모를 암시하는 과거의 조우 기록조차 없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부재는 소름 끼치는 생각으로 이어졌습니다. 어쩌면 그 군집은 항상 그곳에 숨겨져 있거나 잠들어 있다가 보이저의 독특한 아날로그 시스템과 같은 특정 무언가가 그 존재를 촉발했을 때만 모습을 드러낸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 물체들은 단지 나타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감히 소리내어 말하고 싶지 않은 질문은 바로 무엇을 기다리고 있었을까? 였습니다. 군집이 보이저 일 호의 위치를 지나 이동하자 또 다른 미스터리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보이저 자체에서였습니다. 그 자세 및 제어 시스템, 즉 수십 년 된 유도 하위 시스템이 레이건 시대 이래로 활성화되지 않았던 채널을 통해 데이터를 재라우팅하기 시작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처음에는 결함, 어쩌면 노후화된 우주선의 자연스러운 성능 저하라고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변화는 너무나도 깔끔하고 너무나도 의도적이었습니다. 보이저는 휴면 상태의 메모리 뱅크를 재활성화하고 표준 프로토콜을 우회하며 수십 년 동안 아무도 프로그래밍하지 않았던 경로로 전송하고 있었습니다. 더욱 불안하게도 이러한 행동은 군집의 자기 맥동 중 하나가 보이저를 휩쓸고 지나간 직후에 시작되었습니다. 신호가 보이저 시스템을 변경했을까요? 아니면 우주선이 단순히 환경 속의 무언가에 반응하여 적응한 것일까요? 원인이 무엇이든 한때 수동적이었던 관찰자는 이제 달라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전히 작동하고 명령에 응답했지만 우연이든 의도적이든 수정되었음을 시사하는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분석가들이 플라스마 판독값을 더 깊이 파고들수록 기묘한 아이디어가 구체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군집은 단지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통신하고 있었습니다. 맥동 패턴은 양자 얽힘 실험에서 사용되는 것과 섬뜩할 정도로 유사한 하모닉 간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구의 연구자들이 광대한 거리에 걸쳐 정보를 즉시 전송하기 위해 사용하는 그런 종류였습니다. 마치 삼백다섯 개의 물체가 거대한 보이지 않는 네트워크의 노드로서 진공 자체를 통해 데이터를 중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낡고 느리고 조용하며 아날로그 방식의 보이저는 그 속삭임을 포착하기에 완벽한 귀였습니다. 그 구식 시스템은 현대 우주선의 디지털 잡음이 없었기에 다른 이들이 놓칠 수 있는 신호를 감지하는 데 독특하게 유용했습니다. 두 보이저가 동시에 이 네트워크를 가로챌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조율된 것이었을까요?
이 신호들이 우리를 위한 것이 전혀 아니었고 우리가 단순히 다른 누군가의 오래된 대화에 우연히 끼어든 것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만으로도 충분히 불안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더 불안한 생각이 조용한 대화 속에서 돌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그들이 우리가 듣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미 응답하기로 결정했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태양계 너머의 차가운 공간에서 인간의 존재가 고향에 속삭이는 두 노후한 탐사선으로 축소된 그곳에서 그 증거는 무시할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연한 만남도 덧없는 우주적 호기심도 아니었습니다. 수백만 마일 떨어져 있는 voyager 일 호와 voyager 이 호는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신뢰해온 모든 자연적 설명을 거부할 만큼 충분히 거대하고 충분히 조직적이며 충분히 의도적인 현상을 가로챘습니다. 완벽한 대형으로 움직이는 삼백다섯 개의 물체들, 어떤 자연 신호보다도 더 구조화된 맥동을 통해 통신하며 우리가 이해하는 물리학 법칙을 거스르는 추진 방식으로 동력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 한가운데에서 보이저 자체는 마치 완전히 다른 무언가의 일부가 되는 것처럼 변화하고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 물체들이 탐사선이라면 질문들은 과학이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무거워집니다. 누가 보냈을까요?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 태양계를 완전히 피했을까요? 만약 그것들이 자연적인 것이라면 우리는 훨씬 더 깊은 심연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물리학 너머에 존재하는 힘과 메커니즘, 우리가 이제 막 엿본 우주에 새겨진 규칙들 말입니다. 하지만 아마도 가장 불안한 진실은 우리가 이 현상의 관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단지 진행 중인 대화에 우연히 발을 들여놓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별을 올려다보는 법을 배우기 훨씬 전부터 전송되고 있던 대화의 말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들이 지금 우리의 존재를 알고 있다면, 만약 그들이 우리의 청취를 인지하기로 선택했다면 첫 번째 응답은 이미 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광활하고 오래된 어둠 속에서 관찰자와 관찰되는 것 사이의 경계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희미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어쩌면 말입니다. 그들을 발견한 것이 우리가 아니라 마침내 그들이 우리를 눈여겨볼 가치가 있다고 결정한 것일지도 모릅니다.